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금요사건파일 귀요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빨간 마스크 괴담입니다. 여러분, 빨간 마스크 괴담 다들 아시죠? 일본 나고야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입 찢어진 여자가 나타나서 마스크 벗고 예쁘다고 하면은 너도 똑같이 만들어줄게 하면서 입을 이렇게 찢고, 만약에 안 예쁘다 그러면 이제 가위, 메스, 낫, 그리고 칼 등으로 죽여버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빨간 마스크의 괴담 유래는 미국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빨간 마스크는 설탕 사탕을 좋아하고 사탕을 깨물 먹는데 빨간 마스크가 사탕을 먹는 동안에 빨리 도망가야 되고, 빨간 마스크는 3m 6초 정도 빠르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달리는 것보다 빨간 마스크는 엄청 빨라요, 여러분. 빨간 마스크는 나고야에서 세계 가장 최고로 무서운 괴담이에요, 여러분.
빨간 마스크는 포마드를, 머리에 바르는 헤어 제품 포마드를 싫어하고, 빨간 마스크가 성형 수술을 하는데, 치과 의사가 하거나 성형 수술을 치과 의사가 약 주도를 하고 있는 거고, 빨간 마스크가 성형 수술을 하다가 입이 이렇게 귀 위까지 입이 이렇게 찢어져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예뻐지려고 성형수술을 하면 안 됩니다. 성형수술 잘못해서 부작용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저는 실제로 성형수술은 하진 않았어요, 여러분. 성형수술은 진짜 큰일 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성형수술을 아무리 얼굴 못생겼다고 해도 성형수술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잘못했다가 빨간 마스크처럼 입이 이렇게 찢어져요, 여러분. 성형수술 진짜 위험해요, 여러분. 빨간 마스크는 헤어 제품 포마드를 싫어해요, 여러분. 귀신이, 빨간 마스크는 포마드를 싫어하고 사탕을 먹는 동안에 빨간 마스크를 따돌리고 도망가고 따라온다고. 빨간 마스크는 3m 6초 정도 주파할 정도로 엄청 빠르다고 합니다, 여러분. 빨간 마스크는 포마드를 싫어하기 때문에 포마드를 3번 외치셔야 돼요, 여러분. 빨간 마스크는 설탕 사탕을 좋아해요, 여러분.
빨간 마스크는 일본 나고야에서 사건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빨간 마스크 괴담은 한국에서 2015년에 개봉했던 소녀괴담과 이 나고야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난 나고야 살인사건과 같은 내용이지만 좀 틀려요, 여러분. 예뻐지려고 성형수술 진짜 하면 안 돼요. 성형수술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빨간 마스크처럼 성형수술 잘못해서 입이 이렇게 찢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성형수술은 부작용이 되기 때문에 절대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줘, 여러분. 눌러줘, 제발. 여러분. 구독 안 해주면 빨간 마스크가 찾아온다, 여러분. 구독 버튼 꼭 눌러줘. 오늘 금요사건 파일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할게요, 여러분. 내일 토미 때, 여러분. 내일 토미 때 여러분도 알죠? 홍콩 할매 귀신. 내일은 홍콩 할매 난 귀신이라는 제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